이분은 어느 포인트에서 웃고 요 포인트만 본다고 하면은 새로 만난 인연에서 아무리 어, 서로는 못 살아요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 포인트만 맞고 들어가면 이제 말년 쪽에서 이제 영원히 갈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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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천이십삼 갑진년 이제 을사생이죠.
네.
육십 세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 육십 세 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 선생님, 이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또 걸어오신 분들이 또 많았을까요?
자, 을사생분들 모든 분들은 다 그렇지 뭐 그렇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지금까지도 잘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그렇지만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어, 내가 부모, 편모, 편부 속 살아가셨던 분도 많고 내가 내 부모조차도 내가 모르고 살아오셨던 분도 계시고 부모의 공덕으로 가는 분들도 극히 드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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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해서 형제 자매자에 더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진짜 맨 땅에서 지금, 지금까지 올라오신 분들도 꽤나 많고 음?
음. 음.
그리고 근데 이분들이 또 남자 여자를 다 통틀어서 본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화려한 사주고 강사주를 갖고 있고 그래서 강한 직업들을 가지고 누구를 호령을 하거나 아니면 뭐 건설 계통에 있거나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교육계에 있거나 예술계에 있거나 어 뭐 여러 가지 의학계에 있거나 어 근데 다 요렇게만 가시는 거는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힘들게 살아오신 분들이 그래도 요런 줄력을 갖고는 있지만 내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살아왔느냐, 어, 또 과정이 어떻느냐, 조상의 줄력이 어땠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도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힘들었는지를 지금 이제 얘기를 해드려야 되겠죠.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원, 원래 타고 태어난 사주는 아까 얘기했던 그렇게 머리 쪽으로 써먹거나 재주로 써먹거나 요런 것들은 다 가지고 태어난 분들이 을사생 분들이에요.
음. 음. 음.
응? 그러니까 굉장히 정확하고 응? 틀에 맞아야 되고 내가 그린 그림이 아주 정확하게 들어와야 되고 사람도 상대방도 내가 그린 그림, 물건도 내가 그린 그림처럼 딱 요렇게 정해놓는데 요즘이 사람들이 내가 그린 그림대로 들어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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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고지식한 면을 갖고는 있지만 살아오면서 많이 바뀌었지만서도 성격도 많이 변하고 어, 변화를 주고 이렇게 살아왔지만 그 틀은 어쩔 수는 없어.
음. 음.
응?
음.
근데 이분들이 원래 갖고 태어난 사주대로만 지금 살아갔다고 하면은 진짜 아쉬울 게 없고 버릴 것도 없는 사주가 이 을사생이다.
음. 음.
응? 그러니까 뭘 시켜놓으면 다 잘해.
음.
정확해. 꼭 시킨다고 해서 하는 것들이 아니고 내가 벌써 촉이 좋고 느낌이 좋고 육감이 좋기 때문에 누구한테 지시받는 꼴도 싫고 눈치 받는 꼴도 싫고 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스스로 하고 가는 쪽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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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예술이라고 해서 꼭 뭐 연예인의 그, 그 틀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벗어나간 쪽, 뭐 광고 쪽, 디자인 쪽, 패션 쪽, 뭐 미용계 어, 내가 뭐, 뭘 네일을 다루고 뭐 눈썹을 붙이고 요즘 많잖아.
음. 음. 그쵸.
타투를 하고 막 많, 많잖아.
음.
외국으로 나가고 외국에서 사업을 하고 뭐 큰 사업을 하고 막 골프 사업을 하고 막 하는 분들 많아요. 무역 쪽으로.
음.
그렇게 아주 폭넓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이 을사생이야.
음.
고지식하면서도 자유로운 영혼을 갖고는 있지만 선은 똑바르기 때문에 크게 넘나드는 꼴도 싫고 나를 많이 치고 들어오는 꼴도 사실 싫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그냥 할 일만 제대로 하면 돼.
음.
이분들은.
음.
그러니 굉장히 정확한 성격이겠죠.
음.
응?
음.
누구한테 피해주는 꼴도 없고 내가 하나를 받았으면은 두 개, 세 개, 다섯 개를 줬으면 줬지 내가 누구를 누르면서 가는 쪽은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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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누르지 않아도 나는 발복하는 음, 쪽을 갖고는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다 위에서 윗사람들이 눈에 띄는 사주, 응?
음.
그러니까 튀는 사주.
음.
그만큼 힘들었겠죠. 그렇게 튀는 사주기 때문에.
음.
그럼 시기, 질투, 음, 내가 뭐만 하면은 자꾸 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야. 응?
아이고.
어, 내가 그냥 만 원짜리 입었어도 어, 어쩌고 저쩌고 그냥 말이 많은 거야.
음.
응?
음.
원래 말이 많은 거는 뭐야? 모질이 팔푼이 같으면 누가 월, 저기 입에도 오르지도 않는다고.
음.
그만큼 나보다 낫기 때문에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지. 응?
음.
자기보다 낮은 사람을 까겠어요, 솔직히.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어, 큰 사주들을 갖고는 있는데 고생은 많았다, 이분들이.
음. 음.
어, 금전도 끌어모으는 쪽이지만 끌어모은 만큼 또 나간 쪽도 있고, 이분들도 또 역시 그 가정에서 큰 짐을 짊어지고 가는 쪽.
음. 음.
어, 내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남편도 내 어깨에 짊어지고 가는 쪽.
음. 음.
그러니 얼마나 무겁겠어.
그쵸.
오히려 을사생을 갖고 가는 남자분들 쪽에서는 오히려 사주는 세기 때문에 강사주를 만나겠지.
음. 음. 음.
그렇지만 이분들은 또 남자분들은 또 까다롭단 말이지.
음. 음. 음.
또 그 내가 좋아야 되고 내가 꽂혀야 되고 음, 내 판에 딱 그림대로 맞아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 쪽으로 들어온 여자분이 와이프 쪽이 조금 피곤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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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서로 상대적인 거야.
음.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뭐 까다롭고 피곤하고 그것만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음.
나는 원리 원칙을 따지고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뭐 남한테는 피해주는 거는 없어.
음.
응? 그러니까 상대방들이 이분들이 그냥 부러워서 하는 거야.
음.
그건 그냥 즐기면 되지 뭐. 응? 안 그래요?
그쵸.
어.
음.
근데 지금 힘든 부분들도 있었지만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그 시기가 지금 근 오, 육 년이 지금 묶여갖고 힘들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 금전으로 힘들고 관재, 구설, 그래서 관재에 송사건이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어, 또 이별수, 응?
음. 음.
<clears throat> 이별, 공방수, 음, 이혼하시는 분들.
음. 음.
그렇지만 이렇게 이별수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요수에 새로운 사람의 내 옆자리, 새로운 사람이 드는 수가 또 들어와 있단 말이야. 그럼 그것도 내 마지막 인생에 이제 같이 살아갈 사람.
음. 음.
그럼 귀인이죠, 귀인. 그러니까 여자든 남자든 사람이 드는 시기.
음.
그러니까 뭐가 바뀌는 시기.
음.
어, 근데 또 그 지금 안 좋은 수만 갖고 있는 거는 아니잖아. 모든 을사생이.
음, 음.
예, 한 번에 바뀌어지는 시기도 또 그 시기로 들어와 있었어요.
음.
근데 이십사 년도가 지금 갑진년, 어, 답답한 분들 중에서는 갑진년조차도 지금 내가 죽지 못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꽤나 많을 거예요.
음. 음.
응? 근데 사람은 죽으라는 법은 절대 없어요. 응?
음.
그만큼의 원인은 있을 거고, 내가 아무리 머리가 똑똑하고, 응?
음.
내가 여태까지 누구한테 죄짓고 살아온 적이 없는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오느냐에는 분명한 원인은 분명히 있을 거다.
음.
그거는 일대일 상담을 통해서 무엇이 원인인지는 파악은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또 새로운 귀인으로 들어왔다라고 하면은 부부는 난 절대로 맞는 쪽은 없어요.
음. 음.
난 여태까지 전봤지만 부부가 그렇게 그냥 찰떡궁합인 건 한 번도 못 봤어.
음.
다만 어, 맞지 않는 사주가 살아간다는 거는 뭐야? 서로의 이제 살아봤으니 그 포인트를 이제 알겠죠.
음. 음.
이분은 어느 포인트에서 화가 나고 이분은 어느 포인트에서 웃고, 요 포인트만 본다고 하면은 새로 만난 인연에서 아무리 어, 서로는 못 살아요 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그 포인트만 맞고 들어가면 이제 말년 쪽에서 이제 영원히 갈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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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리 세다고 해서 다 혼자 살아? 그거는 아니지.
음.
응? 그러니까 이제 살아와 봤잖아.
음.
내 성격이 세고, 응? 본인이 알잖아.
음.
어. 누가 얘기해줘서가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알지. 응?
음, 음,
고 내 자신을 아는 그 포인트만 살짝만 내려놓으면 어, 살아가는 데는 절대로 문제가 없겠죠.
음. 음.
어, 또, 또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
아유,
응? 응. 그래서 그거를 잘 맞춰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다행이다.
응.
어쨌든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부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만 좀 잘 기억을 하고 간다면은 지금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의 말년의 운기에서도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네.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을사생분들 똑똑한 것만큼 그동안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 지금 송사건에 걸린 분들도 꽤나 많으실 거고, 그래도 어, 길게 보자고 하면은 내년까지는 어, 조금은 음, 힘드실 텐데, 그래도 다 힘든 수만 들어오는 거는 아니고, 달달이 내 생일달과 또 처지는 달과 또 맞는 달이 있기 때문에 어, 또 이게 숨 쉴 구멍은 또 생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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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올해 갑진년 그래도 곱게 나시려면 그래도 뭐가 조금 뭐가 묶였거나 내 마음이 답답하거나 하실 때에는 일대일 상담을 통해서 어, 무엇이 원인인지는 어, 상담을 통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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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